안녕하세요. 쪽집게 보살입니다. 안녕하세요. 쪽집게 보살입니다. 오늘은 나 이렇게 돼지띠가 하반기 들었으면서 기운이 솟고 나도 모르게 힘이 솟아올라서 칠천팔 기 정신이 올라오고 또 본인들이 잘 될 것 같은 그런 마음에 어 좀 설렁거리는 실렁거리는 그런 증상이 있다면 그런 증상은 좋은 증상입니다. 근데 이제 하반기 장사하시고 어 현재 사업하시는 분들이 확장하고 어 또 어, 창업을 하시려고 마음 먹으신 분들, 사실 이 돼지띠가 작년 어, 재작년 엄청 힘들다가 이기가 기회로 작용을 한다. 하반기부터. 그래서 극복할 수 있다. 내가 너무 힘들고 어려우면 주변 어, 사람들과 좀 잘 상담을 해보시고요. 또 본인이 어렵고 힘들다면 전문직에 계시는 분들과 한번 이렇게 상담을 해보시는 것도 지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본인만의 힘으로 부족하다고 느끼신다면 또 어렵다면 아, 어, 위에 어르신들하고 상담을 한번 하시는 것도 정말 똑똑한 방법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귀인이 들어오고 귀인수가 들어오고 직장운, 직업운 다 이렇게 음, 어, 좋아지는 그 나이 월생이 있어요. 근데 돼지띠들은 사실은 어, 올해는 굉장히 하반기 때 지금 트이고 내년에 계묘년 합이 들면서 돼지띠가 아주 크게 성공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오십구 년생, 그러니까 기해생 돼지띠가 음력 유월, 음력 칠월, 음력 유월, 음력 칠월에 태어났다면 제 생각에, 쪽집게 보살 생각에는 아주 어, 귀인이 들고 귀인수가 들어오고 직업은, 직장은 다 괜찮아진다. 하반기에 음, 물 갈아탄다. 무슨 말인가 알았어요? 밀물처럼 아, 사람이 들어온다. 좋은 사람이 들어온다. 좋은 인연이 들어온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칠십일 년생, 자, 신해생 음력 삼월에 태어났고 음력 시월에 태어났다면 쪽집게 보살은 다 좋은 사람, 나를 도와주는 사람, 나를 업시켜줄 사람, 나를 힘을 실어줄 사람이 들어온다. 그래서 없는 직장에 갈 수 있고 창업할 수 있고 직업운도 좋아지고요. 귀인도 들고 귀인으로 인해서 직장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운기가 들어왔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나 팔십삼 년생 음력 삼월에 태어났고 음력 십이월에 태어났다면 본인이 다 열심히 노력하고 또 이력서 넣고 하신 만큼 성과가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올 하반기에 축하 퍼레이드 빵빵빵 터질 수 있는, 어, 누가 취직했대요 해서 프랑카드 쫙 어, 경축 아셨죠? 이렇게 하, 걸을 수 있는 그런 운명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알고 진행을 하시면은 더 잘할 수 있고, 알고 준비를 하시면 더 꼼꼼히 할 수 있고, 알고 있으면 된다는 신념으로 하시면 꼭 될 수 있습니다. 쪽집게 보살이 안 되고 힘들고 어려우시면 쪽집게 보살은 조상에서 도와주는 그런 운기가 올 하반기 내년 이 돼지띠에게 많이 들어있으니 조상 대우하고 조상을 한테 좀 정성을 들이시는 것도 지혜다. 쪽집게 보살 이렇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모든 것은요 본인이 노력 없이는 되는 거 없지요. 그렇지만 조상에서 도와주면, 힘을 실어주면 본인이 한 번 더 어? 오뚜기처럼 팔다닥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들어오는 하반기 계묘년입니다. 그래서 이 하반기에 음, 쪽박에서 대박으로 움직이는 밀물에서 썰물이었죠. 근데 이제 썰물에서 물밀, 음? 밀물, 썰물에서 밀물 막 몰아 들어온단 말이에요. 준비를 잘 하고 있어야 그때 와장창창 내 가슴에 다 품고 계획했던 거를 소원하는 거를 이룰 수 있다. 오늘 쪽집게 보살이 가르쳐 드렸어요. 그래서 사람으로 인해서 음, 직장, 직업 어, 가질 수 있고요. 부동산 또 문서 잡을 수도 있다. 물론 직장에 대해서만 오늘 말씀을 드린 거예요. 그래서 귀인으로 인해서, 귀인운으로 인해서 오십구 년생 유월 칠월생이 하다못해 경비라도 들어갈 수 있고요. 칠십일 년생은 삼월 시월생, 팔십삼 년생은 삼월생 십이월생이 직장이 하반기를, 하반기에 직장을 잡을 수 있는 운이니 조상에게 좀 대우를 하고 조상에게 정성을 들이면 이 대운에 어, 평생 어, 젊으신 분들 평생 직장을 얻을 수 있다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.